그 시험 치러 갔을 때 책상에 대해서 이제 그거 어떻게 그 배치를 할지 일단 제 사례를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. 이게 그 책상이 있으면은 일단 탁상 시계를 하나 준비를 합니다. 탁상 시계 여기 하나 세워놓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볼펜하고 자를 세워놓고, 그 다음에 한쪽 상단에는 그 화장지 있죠. 화장지를 접어 가지고 배치를 해가지고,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막 뭐 이게 이제 답지가 있고, 답지 이렇게 막 쓰다 보면은 그 볼펜똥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나중에 그 볼펜똥도 나중에 여기 뭐 답지에 좀 묻어지고 하면은 굉장히 좀 보기가 좀 상당히 좀 불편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 휴지도 준비해 가시는 게 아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탁상시계는 그 시간 나중에 그 배분 전략 차원에서 중요하니까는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. 운동이라든지 컨디션 조절, 뭐 산이라는 사람이 별도 운동이 뭐 필요합니까? 산 타는 그게 운동이지. 그래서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그건 없었어요. 뭐 제가 아직까지 나이가 어려서 그런 부분도 있을 건지는 모르겠는데, 제가 이제 뭐 특히 제가 이제 그 2년 동안 그 공부하면서는 주로 이제 재선충 조사 위주로 많이 했거든요. 재선충 가다 보면은 이제 저기 이제 뭐 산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설계 조사도 하고 이제 감리 조사도 하고, 컨디션 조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전략을 이렇게 세웠어요. 이제 막상 그 2월 달 이제 시험이 되면은 한 시험 한 달 정도 남겨두고 한 보름 되는 시점까지는 컨디션을 최대한 그냥 어떻게든지 그냥 막 다운을 시켜요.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이제 이게 쭉 그 그래프로 그리면은 쭉 내려오다가 다시 이제 올라오는 이제 시험 당일날 컨디션에 맞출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저는 컨디션 조절 많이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좀 규칙적으로 행동을 많이 하고요. 이제 산림조사가 갈 때는 이제 뭐 아침 일찍 뭐 아침 7시부터 뭐 현장 갈 때도 있고 이제 그랬는데, 이제 공부하는 날에는 아침 9시에는 이제 무조건 도산 가가지고 어떻게든지 앉아가지고 뭐 문제를 뭐 풀든지 아니면 뭐 바깥에 잠깐 뭐 바람을 쐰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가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은 뭐 산일 그 하는 사람 입장에서 운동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 큰 그건 없을 것 같고요. 컨디션 조절 측면에서는 이제 그런 식으로 저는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, 예, 그렇게 이제 생체 리듬을 좀 유지를 했습니다. 나이 궁금하십니까? 나이는 제가 좀 어린 축입니다. 아마 지금 참가하시는 분들 중에서 저보다 어리신 분이 아마 계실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제가 좀 이게 좀 말을 할 때도 약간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사실 좀 있긴 있거든요. 제가 올해 34입니다. 만으로는 아직 32이고요. 아, 도정님 32살입니까? 저보다 어리시구나. 걔도 말은 낮추진 않을게요. 아, 구월사님 56이요. 걔 지금 여기에 지금 참가하시는 분들 저보다 지금 다 아마, 그러면 지금 도정님만 지금 저보다 나이 어리신 것 같고, 다 저보다 나이는 좀 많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뭐 좀 뭐 이거 뭐 말을 함부로 뭐 낮춘다든지 아마 그렇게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냥 이제 뭐 서로 이제 같이 이제 스터디 하는 입장에서 그 하시고, 그리고 예, 008님 36, 우겸님 48, 나이대는 많이 다양하시군요. 일단은 그거에 혹시나 제가 이제 이 설명을 드리다 보면은 뭐 틀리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, 또 여러분들 그 보시기에도 아, 이거는 아닌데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도 드는 부분도 아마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런 부분은 좀 저를 좀 깎아내리지는 마시고, 아, 여기에 대해서는 좀 그렇게 좀 갔으면 좋겠어요. 예. 그렇게 이제 뭐 앞으로 이제 그 산림 기술사 스터디. 그러면 그 누구지 아까? 그 도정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실무 경력, 아, 32이니까 실무 경력 다 되겠네요. 산림기사 따고 나서. 내나 이쪽으로 내나 그 산림 뭐 시공? 설계감리 쪽으로 하시고요.
설계. 그게 아마 이게 지금 산림 그 기술사가 문제 유형을 보면은 약간 좀 설계 감리 파트에 약간 좀 이게 많이 좀 유리한 그런 시험입니다, 이게. 그래서 설계 감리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좀 유리한 부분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시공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사람들이 다른 업체에서 만든 이제 설계서 많이 보시고요. 그리고 이제 그 감리는 뭐 어떻게 어떤 식으로 뭐 현장에서 말을 하는지 보시면 되는데, 감리가 기술사면은 좀 많이 도움이 될 건데, 기사면은 약간 좀 이게 약간 좀 어거지성도 좀 많고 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고 뭐 흘릴 거는 그냥 흘리고, 뭐 새겨들을 부분이 있으면은 새겨 들으면서 그렇게 아마 공부하시면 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이제 현장 가셨을 때 뭐 설계든 뭐 감리든 뭐 시공이든 아까 그 뭐 산업단지였습니까? 뭐 그런 뭐 산지 뭐 전용 뭐 복구라든지 그런 그 일을 하실 때도 그 해당 그 문제에 대한 걸 이제 그 계속 그 머리에 두셨다가 뭐 예를 들면은 뭐 도정님 뭐 상황 도정님 무슨 설계 하시는데요? 아, 임도. 그러면은 그 임도를 이제 설계를 한다고 할 때, 만약에 이제 임도 설계할 때는 뭐 측량도 할 거고, 뭐 예정 노선도 계획을 할 거고, 그리고 이제 사무실 들어가 가지고 뭐 설계 도면 그릴 거고, 설계 내역 작업할 거고, 막 그럴 거잖아요. 그럴 때 그냥 너무 이런 건 이런 거다라고 그냥 뭐 월급 받아 먹는 입장에서 그냥 일을 치낸다 이런 생각 가지지 마시고, 이제 뭐 임도에 관련된 문제 굉장히 많거든요. 제가 순차적으로 문제를 한번 나열해 드려볼까요? 우선 그 임도 그 예정 계획 노선 작성할 때 있죠. 그 산림 그 위치별 그 임도망 계획을 어떻게 하는지 그 문제가 한번 옛날에 그 25점짜리 나온 적이 있었어요. 그 문제 한번 복귀해 볼 필요가 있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측량을 봤을 때 임도 측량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 그 한번 또 이제 거기에 대해서 한번 또 복귀를 해 볼 필요가 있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설계 도면 작성할 때 그 종단 도면을 작성할 때 그 종단 도면에 대한 뭐 기입 사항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뭐가 있는지 한번 복귀해 볼 필요가 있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설계서 작성할 때 임도 설계서는 또 도면 작성할 때 뭐 임도 뭐 배수구 설치 기준에 대해서 뭐 설명하는 문제가 나왔다. 거기에 대해서 또 한번 또 설명 그 복귀해 볼 필요가 있을 것이고, 또 설계서 작성할 때 설계서에 대한 뭐 구성 내용은 무엇이 있는지 설명해 보시오라는 문제가 나왔을 때 또 복귀를 해 볼 필요가 있을 것이고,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론을 머릿속에 뭐 넣어 놓는 거, 그게 제일 중요하긴 중요하겠죠.
그것도 중요한데 내가 사업을 하면서 사업에 관련되는 문제가 어떠한 문제들이 나왔었는지 그거를 계속 그 머릿속에 넣어두었다가 내가 이제 실무에 종사하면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답안 구성을 이렇게 이렇게 잡아보고 또 거기에 대해서 뭐 결론은 잡아보고 그런 식으로 계속 그 복기를 해보는 거, 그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공부가 아닌가 하는 생각들을 꼭 뭐 예를 들면은 뭐 아침 9시부터 뭐 오후 6시까지 일을 해가지고 이제 퇴근을 하고 나서 내가 뭐 집에서 뭐 공부를 하든지 뭐 도서관 가서 공부를 한다든지 그런 게 아니라 그 공부라 이게 산림 그 기술사라는 공부가 꼭 내가 이게 뭐 시간이 뭐 남아서 하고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그거는 아닌 것 같더라고. 내가 얼마만큼을 실무를 갖다가 그 잘 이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시간을 그만큼 단축시킬 수가 있는 것이고, 아니면은 그걸 활용을 잘 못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계속 시간 낭비만 하는 그런 그 케이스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 부분도 효율적으로 도장님 관리 잘 하시고 또 다른 분들도 그렇게 시간 배분 잘 하셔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될 거예요. 토목 그 시공기술사 책이 많던데, 제가 그 토목 시공기술사는 제가 책을 잘 안 봐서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용어적인 그 부분 있죠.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그 토목 그 시공, 그 제가 그 도서관에 그 가끔 그 토목 그 시공 그 기술사 공부하시는 분 책을 봤는데 거기에는 그게 있더라고요. 용어 사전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 그 용어 사전 그거 한번 활용해 보면은 나중에 이제 그 토목 시공 기술사 파트에는 용어하고 교인 우리가 이제 뭐 사방 사업이라든지 뭐 산지 전용 사업, 그 다음에 뭐 임도 사업 할 때 이제 그 각종 그 용어들 많이 좀 어려운 용어들이 많이 나오거든요. 이해가 안 되는 거. 네, 그런 거 이제 많이 그 용어 공부하시는 데는 좀 도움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그 공부 범주 자체가 제가 지금까지 공부하면서 느낀 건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내가 이게 산림 그 기술사를 공부를 하지만서도 이게 일종의 그 교집합 형태 그런 게 있거든요. 예를 들면은 이게 산림기술사, 이게 뭐 토목시공기술사, 그 다음에 이게 뭐 조경 뭐 기술사, 이게 뭐 자연환경관리기술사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물리고 뭐 수자원 뭐 관리기술사, 이렇게 다양하게 막 그 범주가 물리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자료는 한번 다방면으로 활용을 해보시면 해보실수록 그만큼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의 폭은 넓어진다라는 거, 그거 아마 염두에 두시면은 많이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. 네, 914님. 예, 그리고 또 뭐 질문 있습니까? 이제 제가 이제 다음 주에 이제 그 문제 이제 풀이 그 할 때는 계속 이제 여기다가 이제 또 오늘 제가 혹시나 또 잊어버리고 또 설명 못 드린 부분 또 그때 또 설명하면서 이제 또 이제 추가적으로 생각나는 부분 또 곁들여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한다든지, 그렇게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뭐 문제 풀이를 하고 계속 이제 진행할 거니까는, 예, 많이 이제 서로 이제 좀 같이 스터디하고 뭐 도움 뭐 받으실 수 있으면은 뭐 받고, 그리고 뭐 저도 여러분들한테 뭐 도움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이고, 예, 그렇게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겨울과 여름 중 언제 시험이 유리하냐? 저는 처음에 그 시험 준비할 때는 체감상으로 봤을 때 겨울 시험이 더 쉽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제가 이제 그 2년 동안 공부하면서 겨울에 시험 두 번 치르고 여름에 시험 두 번을 치렀는데, 과거 시험 같은 경우는 이상하게 겨울 시험이 더 쉽고 여름 시험이 어려웠었는데, 제가 시험 칠 때는 겨울 시험이 좀 더 어렵고 여름 시험이 좀 쉬운, 그러니까 쉽다라는 표현이 그 기출문제에서 있잖아요. 좀 많이 나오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이게 그 제가 또 설명을 또 추가적으로 드리면은, 이게 그 문제 그 나오는 그 분포도 있잖아요. 그게 이제 내가 이게 그 기출 문제를 만약에 그냥 달달달 다 외워가지고 다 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, 그 시험을 치면은 한 대략적으로 한 40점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40점 정도가 나오고, 이제 그 과거 기출 문제에서 약간 좀 이제 심화를 하고 응용을 하고 약간 좀 변형을 해가지고 나오는 게 한 10점에서 한 15점 정도가 나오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거기 이제 나머지 한 5점 정도는 이제 내가 이제 뭐 그 분야에 대해서 일을 해봤다라든지, 그리고 이제 내가 혹시나 또 별도로 이제 봐둔 뭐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서 이제 내용이 나온다든지, 그런 부분이 이제 삼박자가 맞물려 가지고 합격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 부분 아마 좀 그 참고하시면 될 겁니다. 예. 그리고 뭐 또 질문 있습니까? 지금 이제 거의 뭐 11시는 다 돼가네요. 예, 그러면 이제 뭐 질문은 여기까지 하고, 예, 이제 그 다음 주 이제 목요일 합격자들 점수 때는 그 보통, 예, 잠시만요. 저는 그 필기시험 합격할 때 평균 74점 나왔습니다. 근데 이제 보통 그 합격자들 그 보면은 다른 종목하고 통틀어서 보면은 한 60, 한 4점 정도만 나와도 거의 한 고점이라는 그런 그 표현을 쓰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뭐 어떤 게 뭐 고점인지 그런 거는 없는, 뭐 명확하게 뭐 정의를 뭐 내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예. 그렇게 이제 그 보시면 될 것 같고, 예, 이제 그럼 이제 제가 이제 다음 주 이제 목요일부터, 다음 주 목요일이면은 5월 19일 목요일 저녁 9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문제 그 풀이 이제 과정으로 들어가도록, 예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때 혹시 이제 또 뭐 질문거리에 대해서 이제 혹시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그 가지고 오셔가지고 뭐 질문하시고, 또 이제 제가 또 질문 못 드린 부분은 또 이제 여러분 또 상호간에 또 이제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은 상호 답변하는 방식으로, 예, 그렇게 제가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. 예, 오늘 이 지루한 그 강의 들으시느라 많이 수고하셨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구월사님. 예, 일단은 뭐 여러분들 뭐 호응에 맞게끔 제가 이렇게 좀 도움을 많이 드려야 되는데, 예, 일단 저도 준비 많이 하도록, 예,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예, 그러면 다음 주 목요일 밤 9시, 이거 방송 그 시작은 8시 30분부터, 예, 켜놓도록 할 테니까는, 예, 뭐 미리 뭐 접속해 가지고 그렇게 들으시는 거 괜찮을 것 같네요.
네, 다음 주에는 이제 실전 그 문제를 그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답안을 이제 어떻게 이제 작성을 한다라는 거 실제 그 사례를 바탕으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걸 이제 바탕으로 이제 뭐 그걸 참고해 가지고 뭐 본인만의 이제 또 답안지를 또 체계적으로 한번 작성해 나가신다든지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그럼 오늘 이거 수고하셨고요. 방송은 이것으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그 짧지 않은 시간 참여하셔가지고 많이 수고하셨고요. 그럼 이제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